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한파로 매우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상황에 최근 글로벌 해외 커뮤니티의 한 독일인 네티즌이 한국의 온돌에 대한 글을 올린 내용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바로 한국의 온돌 문화를 독일까지 수입한 회사로부터 자신의 집에 온돌을 설치해서 추운 한파를 보내기 위해 설치했다가 가스비 폭탄을 맞게 된 상황이 된 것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외국인 사연에 대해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나를 도와주었으면 좋겠어. 내가 새롭게 설치한 온돌이 계속해서 들어와 난방비 폭탄을 맞게 생겼거든. 나는 독일에서 살고 있는 레나라고 하는데 아마 이곳 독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은 에너지난을 겪고 있어서 내가 하는 말이 조금은 사치스럽다거나 자랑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나는 지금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 이곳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자 내 사연을 이야기하려고 해. 먼저 현재 독일의 상황에 대해 설명해보자면 평상시 1.5유로 정도였던 경유의 리터당 비용이 현재는 2.5유로 정도로 달러로 환산하면 무려 3달러에 육박한 상황이야. 유럽 한가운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장기전이 되면 될수록 경제 선진국이라 불리는 독일 역시 버티기 힘들어지고 무엇보다 체감적으로 이렇게 당장 기름값과 이번 달에 원룸을 사용하는 내 방에서 들어간 라디에이터 난방 비용만 300유로가 나와서 이렇게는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판단했지. 그렇게 나는 영하 날씨인 살을 애는 듯한 추위에 독일에서 어떻게 하면 버틸 수 있는지 생각해봤고 집안에서 수면 양말과 잠바, 머플러와 장갑 등 보온 역할을 할 수 있는 옷들은 모두 다 걸쳤지만 집 자체가 워낙 춥기 때문에 잘 때 코가 너무 차가워져서 이렇게 가다가는 감기에 걸릴 것만 같았어. 말 그대로 공기 자체를 따뜻하게 바꿔줘야 했던 것인데 나는 작은 휴대용 히터를 아마존을 통해 구입했고 그렇게 히터 앞에서는 따뜻한 것처럼 느꼈지만 히터를 머리에 두고 틀어놓은 채 잠을 자면 오히려 건강에 너무나도 좋지 않았고 공기 자체가 탁해졌었으며 무엇보다 위험해 보였어. 히터 다음으로 생각한 방법이 장판이었는데 전기장판의 강도는 2단계까지 있었고 1단계에서는 전기장판 역할을 하지도 못할 수준의 열기만이 작동되었고 2단계 역시 등 전체가 따뜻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해 절망스러웠어. 그렇게 독일 문화로는 난방 시스템을 기가 막히게 제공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나는 다른 선진국가들은 어떤지 살펴보았다가 일본과 한국 이 두 나라가 눈에 띄어서 코타츠라는 일본의 문화와 온돌이라는 한국의 문화를 내 집에 도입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했지. 프랑크푸르트에서 일하고 계시던 부모님에게 선택을 도와달라고 이야기했는데 워낙 바쁘시다 보니 내게 두 나라 모두 선진국이고 한국인들이 만든 제품이면 믿고 사용해도 될 테니 더 따뜻한 난방 시스템을 선택해라고 이야기해 주었는데, 과거 이곳 독일에는 한국인 간호사들을 비롯해 많은 노동자들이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며 독일 경제 발전에 힘을 보탠 적이 있어서 한국인들의 성실함은 독일인들 사이에서도 인정받고 있어 나는 온돌 문화에 대해 더 관심이 가게 되었어. 그렇게 나는 온돌을 설치할 수 있도록 이곳 베를린에 위치한 회사들을 알아보았고 견적을 부탁한 뒤 설치 방법과 구조에 대해 알아보다가 건식 난방과 습식 난방이라는 설치 구조 자체가 조금 다른 방식으로 내게 제안을 해주었는데, 건식과 습식의 차이는 시멘트 몰타를 사용하느냐 마느냐의 차이였고, 건식의 경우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으니 친환경적이라고 업자들이 이야기해 주었는데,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것은 습식 난방이었고, 그 이후로 습식 난방은 한 번 바닥이 데워지면 온기가 오랫동안 유지되기 때문이라고 해. 나는 당연히 습식 난방을 택했고 2주라는 시간에 걸쳐 친구 집에 머물면서 내 방 하나에 온돌을 설치한 뒤 바닥 전체가 따뜻해지니 침대에서 내려와 바닥에서 잘 정도로 온몸이 포근해지는 느낌을 느끼고 만족도 높은 한국 기술력을 경험할 수 있었는데, 문제는 온돌이 설치되면서 신세졌던 자취방에서 생활하는 내 독일인 친구가 내 집에 방문해 온돌을 경험해보더니 이제는 자기 남자친구와 단짝 친구, 그리고 우리 대학교에 있는 대다수의 친구들을 이곳으로 불러 이탈리아 여행을 갔을 때 사왔다는 초콜릿을 나눠주며 밤새 놀다가 간다는 거야. 공부할 것도 많고 나는 집에 오면 무조건 넷플릭스 드라마를 보다가 잠을 자는 루트를 가지고 있는데, 요즘에는 끊임없이 친구들이 오고 하루는 수업이 없는 단짝 친구가 자신은 내 집에 남아 내 계정으로 설치된 넷플릭스 드라마를 보고 쉬겠다는 이야기를 해줘서 나는 어처구니 없었는데, 부모님이 사주신 집이라 집세를 부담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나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전기세나 가스비 등 내 생활비용은 내가 마련하고 있었고, 아무리 한국 온돌이 난방 시스템에는 적합할지 몰라도 지금 독일 물가의 가스 비용이라면 나는 당장 이번 달부터 3자리 숫자가 아닌 그 이상의 숫자가 적힌 가스 비용을 내야만 할 것 같아서 이곳 사람들에게 어떻게 내가 대처하면 좋은지 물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적게 되었다. 내가 지금까지 내 친구들에게 권한 방식 중에는 함께 지내는 시간이 비정상적으로 긴 만큼 내 집에서 머무는 기간 동안의 월세를 내라라는 내용과, 내가 집에 있을 때는 온돌을 틀고 함께 지내는 것이 가능하지만 내가 없는 내 집에서 온돌을 최고치로 틀어놓고 내 과자를 먹으며 내 계정으로 넷플릭스 보는 것에는 돈을 지불해라라는 말까지 해보았는데, 친구들끼리 그런 게 어디 있냐며 아직도 내 친구들은 농담이라고 생각하며 나도 더 이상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어.
부모님 역시 너무 걱정 말고 자신들이 가스비용을 대줄 테니 염려 말라는 말을 해주셨지만 나는 이런 사이는 진정한 친구들 사이가 아니라고 생각되고 지금도 내 집에는 온돌이 계속해서 켜져 있어 누군가 내게 도움을 주면 좋겠다. 한국 온돌 기술력이 발전되면서 이제는 유럽과 미국과도 같은 선진국가에서 한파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온돌을 도입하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친구들과의 사이에서 평상시 같았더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을 가스비지만 상황이 상황인 만큼 친구들과의 관계도 지키면서 나름 합리적인 사고방식으로 친구들에게 돈 이야기를 꺼낸 레나의 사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독일과도 같은 유럽의 선진국이자 세계적인 선진국가에서도 최근 가스비를 비롯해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다 보니 매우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연의 주인공인 레나가 일본의 난방 시스템인 코타츠가 아니라 한국의 온돌을 택해 방 전체를 데우려고 마음먹은 것은 분명 현명한 선택이었겠지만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한국 온돌에 대한 매력을 느끼며 친구 집에 오랫동안 머물며 생활하는 모습은 한국 정서로 봤을 때에는 그저 놀랍기만 한데요. 우리나라는 아무리 친한 사이라 할지라도 하루 또는 이틀 정도 친구네에서 머무는 경우는 있어도 저렇게 수업이 없다는 이유로 친구 집의 난방 시스템을 풀가동시키며 경우 없이 머무는 친구들의 행동은 개인적인 성향을 넘어 조금은 이기적인 모습이라고까지 느껴지는 유럽 사람들의 특징이자 독일인들의 모습이라고 생각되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한국의 문화와 위상이 독일과도 같은 세계가 인정하는 선진국가에서도 자연스럽게 문화적인 요소에 침투될 정도로 드높아지고 있다는 글의 내용은 한국의 발전과 한국의 다채로운 문화의 영향력이 그만큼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문화 이야기에 대한 외국인들의 사연을 전해드리는 현명튜브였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